출전! 소속 25세, 신장 170cm, 체중 61.23kg, 1전 1승 1KO승 이승훈! 지역코너 대전 선사복싱클럽 소속 18세, 신장 173cm, 체중 61.23kg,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김종헌! 이번 경기의 주심은 이상욱 심판위원입니다.
이 경기는 KBM 경기룰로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버팅, no blow, open blow, 클린치 하지 마시고 페어플레이 합니다. 브레이크아웃 이것들 파이팅!
라운드 1.
많이 쳐.
딱 잽 치고.
잽 쳐.
형님 여유 있게 보세요. 네, 했잖아 상대방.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좋다. 동작 크게 하지 마. 동작 크게 하지 마. 짧게 짧게 가.
주지 말고.
들어오면 맞바로 쳐.
싸워 딱 당겨.
가볍게 가볍게. 쳐줘야지. 앞손 없어. 앞손이 하나도 없잖아.
형님 오른쪽만 더 올리세요. 그렇죠.
앞손 쳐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손 많이 나와. 앞손하고 치죠. 손 좀 많이 나와.
좋아, 좋아.
형님 어깨 파워 좀 낮추고 개수로 올려. 그렇지. 상대 오른쪽으로 자꾸 왼쪽으로 자꾸 빠져. 그렇지.
좋아. 손까지 같이 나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좋아. 배가 가지 배도. 쳤으면 배를 가져야지.
왜? 형님 상대방 왼쪽으로 가잖아. 괜찮아, 괜찮아.
버팅 중에 버팅 개치고 올라가도 괜찮아요.
동원아, 원투야, 원투, 원투.
종훈아, 숙박 조심해, 숙박. 숙박 조심해, 알았지?
원투 쳐, 원투.
압박해봐.
잽 치고, 잽도 쳐주고. 원투.
좀만 더 여유 있게 보세요, 형님. 왼쪽으로 계속 가네.
그렇지!
오케이, 좋다.
선이 얇잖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브레이크!
그렇지, 왜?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다시 한번 잽 치고.
투 박아, 투.
잡고.
투, 후다리 많이 잡아. 하지 말고, 종훈아.
잽 치고. 걸어줘야지, 같이 바로.
한 개 말고 두세 개 더 내면 좋을 것 같아요.
잽 쳐줘.
생각한 거에서 한두 개 더. 그렇지, 괜찮아. 왜?
그렇지, 따라. 그렇지, 좋아.
그 다음엔 배를 가야 된다. 그 다음 배가.
바로 밑으로 가.
그렇지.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왼쪽으로 간대. 가자, 왼쪽으로 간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 좋았어. 맞았다.
가드 올리고, 가드 올려.
흥분하지 마. 왜 흥분하는데? 형 리듬이잖아.
천천히 차분하게, 차분하게.
형 리듬이잖아. 좀만 템포 낮춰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가드 올리고 차분하게. 잽 쳐주고.
그렇지. 말려들지 마. 그렇지.
투 박아, 투, 투.
어차피 선이 얇잖아. 그렇지.
뒷손까지 나와야지.
왼쪽으로 가잖아. 발목 잡고.
잽 두 번씩 쳐.
그렇지. 그렇지.
오른손도 같이 나와. 잽 쳐주면. 그렇지.
그렇지. 형님 한 개에서 끝나면 안 돼요. 한 개에서 두세 개 더 나가야 돼. 라스트 10초.
그렇지. 좋아.
배를 배를 이제.
반대 내려가야지. 바디.
오케이.
잽 쳐주고 잽을 시작해. 잽을 시작해.
이제 왼쪽으로 가지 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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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좋다.
그렇지, 그래. 왼쪽 가면 back two, 그대로 back two.
그렇지. 끝까지
오케이.
그렇지.
아, 좋았어. 아주 좋았어, 종훈이.
다시 한번 잽 쳐주고, 잽 치고.
좋았어.
그렇지. 턱 당겨.
턱 당기고. 머리 같이. 같이 쳐야 돼. 아래 치고 올라가야 돼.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턱 당기고. 자세 낮추고 앞 잽, 잽 쳐줘.
이거 나오게.
천천히.
바로 원투 들어가. 바로 원투 들어가. 그렇지.
좋아, 좋아.
한 번 더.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좋아, 좋아. 투 잘 맞아, 투. 투 잘 맞아.
원투 들어가고, 원투 들어가, 밑으로 들어가.
한 개에서 두세 개 들어가야 돼요.
원투 치고 밑으로.
두세 개 더.
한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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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형님 어차피 형 저 주먹에 안 가잖아. 선이 얇잖아. 그렇지. 형 게임이에요 지금. 형 리듬 잡아놔.
잽 쳐주고, 잽 치고.
그렇지. 자, 왼쪽으로 움직이고 잡고.
거리 재주고, 거리 재줘. 네가 리치 깊까. 좋아, 좋아, 그렇지.
더 걸어야지 나오면.
밑으로 내려가.
네, 형님 상대가 조금
잭 body.
왜?
잭 body 들어가. 턱 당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더블 한번 더 차. 그렇지. 붙었을 때 더블 올라가. 더블로. 지금 더블로 가.
그렇지, 그렇지. 잡아.
주먹까지 나와야지.
주먹 힘 많이 빠졌잖아.
그렇지. 바디 내려와야지.
앞손까지 가, 앞손까지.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턱 당겨, 턱 당겨. 다리 올리고.
지훈이야, 왼손에서 끝내세요. 왼손에서. 마무리 왼손으로.
툭.
상대방 지쳤잖아.
한 번 더. 두 개씩 다. 바로 들어가.
형님, 좀만.
더블 백.
힘 좀만 놔줘, 형님.
바디 더블 올라가야지.
괜찮아. 상대방 포기하잖아.
다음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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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라운드 3.
편하게 들어가면 돼, 편하게. 그리고 다음까지. 너무 많이 나와라. 나와라.
그렇지, 흔들어주면서 그러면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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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바디 올리고. 나가야지.
자,
흔들어주면서.
원투 위빙.
형님, 상대가 빠지면서 치니까 안 하고 손이 얇아요.
그렇지. 원투 위빙. 원투 위빙.
치고.
원투 후크.
좋아, 좋아, 좋아.
형님, 들어가면서
다시 오른쪽. 다시 해봐.
다시.
다시 해봐.
계속해, 계속해.
앞서, 앞서, 그렇지.
치고 치고.
계속 쳐줘, 쳐줘. 앞서 쳐줘야지.
먼저 박아, 먼저 박아, 먼저 박아, 먼저 박아.
쭉 나가.
먼저 박아. 원투에 안 나가.
원투.
뒷발, 뒷발. 먼저 박아. 뒷발로 타는 거.
자, 봐봐. 왼쪽으로 빠진다, 봐봐.
빠져나가.
원투하고 원투. 원투 치고 먼저.
자, 왼쪽으로 빠진다. 오른쪽으로 빠진다.
지금 다시 빨리 와. 먼저 지가 좋으라 니가. 그렇지.
흥분하지 마. 왜 흥분해? 형이 이기고 있는데 왜 천천히 해요. 천천히 해요.
짧게, 짧게, 짧게. 진짜 짧게.
다시
너무 커지고 있어.
몸 중심 낮추고.
오케이.
계속 가볍게.
기다리지 마. 얼마나 두 번 막아, 두 번 막아. 기다리지 마. 그렇지. 다시 두 번. 바로. 다시 두 번 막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당겨야 돼. 쭉 당겨. 자세 낮추고.
승훈아 가볍게 가볍게.
자세 낮춰, 자세 낮춰. 발 올리고, 발 올리고 자세 낮춰.
다시 드리블 쳐. 그렇지, 그렇지.
승훈이야, 주먹 힘 좀 낮추고 개수를 많이 하자, 개수를.
다시 양 봐봐.
이승훈 화이팅! 퍼졌잖아. 상대 퍼졌잖아.
그렇지.
그렇지.
먼저 막아. 다시 한 번.
와, 그렇지.
승훈이야, 왼손부터 시작해, 왼손부터. 떨어져 나면 안 돼. 왼손부터.
바로. 먼저 기다리지 마. 그렇지. 다시 밀고 나가.
왼쪽으로 빠지잖아.
다시 빠지지 말고 전화. 치면 손
좀만 더 올리자.
연결, 연결. 잘하고 있어. 저기 먼저 막아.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들어가.
좋았어.
계속해, 계속해.
한 번 더. 잽.
퍼졌다. 퍼졌잖아. 퍼졌잖아. 상대 퍼졌다. 그렇지.
너도 잽 쳐.
상대 퍼졌다. 손도 얇다.
자,
원투.
먼저 막아. 그렇지.
잽 쳐. 투.
상대 지쳤다.
안 된다. 위로 가자. 뭐야, 화이팅! 이제 안 돼, 투 나와.
다시 다 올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먼저.
눌러, 눌러, 눌러. 승훈아, 그렇지, 좋아.
짧게, 짧게. 공작 퍼져.
올려, 올려, 올려. 올라가지 말고.
정훈아, 크게 호흡 한번. 크게. 정훈아, 크게 호흡 한번 더. 들어가셔. 됐어.
가드 올리고.
제발 내
다시 한번.
이승훈 마지막. 3분 안 들어왔네. 2, 3분 안 들어왔네. 후회하지 말자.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계속해, 계속해.
한 번 더.
계속해.
좋아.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리는 거야. 가드 올려.
계속해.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주먹 대, 주먹 대.
너무 붙는다. 너무 붙는다.
계속 주먹 나와.
솔직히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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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번 경기는 3대0 심판 전원일치의 판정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4회전까지 양 선수 채점을 발표하겠습니다. 부심 이재승 39대 36, 부심 권혁진 38대 37, 부심 나병조 38대 37. 이번 경기의 승자는 김종.
승리한 청코너 김종헌 선수에게 크리에이티브 복싱 박장관 대표님께서 승리 상장과 트로피를 수여하시겠습니다. 승리 상장 소속 선사 복싱클럽 성명 김종헌. 위 선수는 2020년 1월 19일 부산시 오비복싱짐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라이트급 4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이승훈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 상장을 수여합니다.